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clears throat> 대한민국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치닫고 있습니다. 역사를 모르면, 지나간 역사를 모르면 같은 역사가 되풀이된다고 하는 말들이 우리에게 상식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보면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본다면은 자기의 부모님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자녀들은 부모님이 고생한 고생을 똑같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대한민국의 지나온 과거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하면 반드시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침륜에 빠질 것입니다. 저는 애국운동을 하면서 오늘까지 소망을 갖는 것은 큰 3개 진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작년, 재작년 1년 동안 뒤에 여러분 그림에 비치는 그대로 <clears throat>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소리쳤던 1천만 명의 국민들, 한 번이라도 왔다 간 사람이 개인적으로 딱 한 번이라도 구경 삼아라도 왔다 간 사람이 최소한 1100만이 넘습니다. 그들에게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2년 전에 광화문광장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토요일 날 모여서 국민대회를 한 것이 무엇 때문에 왜 했습니까? 결국은 이 나라를 종북 빨갱이들에게 넘겨주고 국가가 해체되기 위해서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clears throat> 빨리 정신을 바짝 차리고 광화문에 한 번에도 나왔던 모든 국민들은 이번에 3.1절 이 국민대회를 위해서 철저히 준비해 주시기를 바라고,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제가 말씀을 다 드리기로 하고, 두 번째는 1,200만 기독교인들입니다. 오늘은 1,200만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제가 중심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재향군인의 회원이 1,000만 명입니다. 안보단체. 왜 군대 생활했습니까? 군대 생활을. 3년 동안 군대를 왜 갔다 왔습니까? 결국은 나라를 김일성한테 갖다 바치려고 여러분 군대 생활했습니까? 아니지요. 특별히 호남에 있는 호남 국민들 잘 들으십시오. 당신들 군대 안 갔다 왔습니까? 갔다 왔죠. 왜 갔다 왔습니까? 결국 나라를 김정은한테 갖다 바치려고 군대 갔다 왔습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문재인이가 재향군인회까지 다 먹었기 때문에 힘을 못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1천만 안보 세력에 대해서 내가 한번 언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오늘은 1200만 기독교인들이 시대적 사명을 다해야 된다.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조선은 조선 말기 때 나라가 나라라고 볼 수도 없었어요. 완전히 망했습니다. 세계 꼴등입니다. 국가의 기능 자체가 결국은 이것은 국가라고 볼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선교사들을 한국에 보내주셨죠. 미국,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에서. 그들이 와서 학교 짓고 병원 짓고 교회 지어서 완전히 어둠에 빠져있는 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개화시킨 것입니다. 그것이 이 나라가 살게 된 첫 번째 동기입니다. 오늘날도 역사를 잘 모르는 사람들 중에는 뭐 교회의 적은 실수를 가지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어리석은 참으로 무식한 국민들이 들어 계시는데 그분들은 정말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교회 없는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속된 말로 말하면 여러분 교회가 없으면 여러분이 밥 세 끼도 못 먹습니다. 지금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 교회가 없다면 어떤 세상이 될까를 한번 가상해 보십시오. 북한입니다. 북한. 여러분이 북한 같은 사회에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나 여러분들이 자유를 누리고 오늘 같은 세상을 누리는 것은 교회가 제1의 공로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들까지도 과거의 선배들이 했던 일을 잘 알지 못하고 교회들까지도 지금 어둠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바로 이어서 독립운동에 나섰죠. 국가가 일본으로 편입됐기 때문에 1910년도에 국가가 없어진 겁니다. 이제 완전히 고종의 멍청함 때문에 다 넘어간 거죠. 국가 자체가 없어졌는데요. 국가 없는 서러움, 36년 동안의 그 서러움은 그건 여러분 꼭 책을 읽어봐야 알겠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하와이에 국제군축회담을 참여했습니다. 하와이 있을 때죠. 제네바에 참석했습니다. 가서 회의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너 어느 나라 대표로 왔느냐? 자기는 조선이다 그랬더니 조선인 나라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조선인 나라가. 정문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기세를 부려가면서 지금 저 앞에 가서 앉아있는 저 일본 놈, 저놈은 우리 한국의 대표가 아니야. 저놈을 끌어내. 내가 저 자리에 앉아있을 테니까. 그래서 몸싸움이 일어나고 기자들하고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아침에 조선 조간신문에 대서특필이 되어서 그 다음날 식당에 갔더니 프란시스카 여사를 만났습니다. 하는 말이, 너 아침에 신문에 그 난 바로 그 사람이냐? 그렇다. 그 너 소리치는 내용이 뭐냐? 아니 지금 국가대표도 아닌 일본 놈이 저기 와서 지금 대표로 앉아있는데 저 가짜니까 끌어내야 되고 내가 저기 회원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이승만 대통령이 소리쳤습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국가 없는 서름이 얼마나 큰지. 이승만 대통령은 국가를 잃어버린 상태에서도 미국에서 일생을 살면서 애국운동을 해도 제2의 국적을 취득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미국 시민권 안 받았어요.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받으라 해도 끝까지 이승만은 무국적자로 자기는 대한제국은 없어졌고 비자도 없어졌고 여권도 없어졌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국적 없이 자존심을 가지고 일본 국적이야 당연히 안 받았지만 미국 국적까지도 거부했습니다. 이승만은. 그런 상태에서 독립운동가들이 일어나서 나라를 살렸는데 그 독립운동을 주도한 모든 세력이 교회입니다. 교회. 기독교인들이 한 겁니다. 그 후에 건국한 세력들도 다 누가 했습니까? 이승만 교회 장로, 심지어 김구가 누굽니까? 김구. 감리교 집사님이에요. 집사님. 심지어 중좌에 있었던 여운형, 김규식, 이 사람들도 전부 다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 빼고는 건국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가 대한민국을 일으킨 데 대해서 그야말로 부모와 같습니다. 부모 없이 자식이 못 태어나는 것처럼. 그 후에 이제 6.25 전쟁 막아내는 거, 또 경제개발한 거, 민주화한 거. 오늘 여러분들이 밥 하루에 세 끼 먹고 사는 것은 바로 교회 때문에 먹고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찬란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교회가 그 영적 자존심을 잃어버리고 지금 나라가 빨갱이한테 다 넘어갔고 주사파한테 다 넘어갔고 이제는 마지막 행동이 남았는데 이제 낮은 단계 연방제 개헌을 통해서 드디어 이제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으로 가기 직전인데도 이 교회가 오늘날 목사님들이, 특별히 목사님들이, 성도들은 깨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사님들이 심지어 절보고 향하여 왜 쓸데없는 짓 하냐고. 내가 쓸데없는 짓을 해요? 당신들은요 목사 사표 내요. 당신들이야말로 교회 붙잡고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야. 어디라고 떠들어, 어디라고. 내가 뭐 할 짓 없어서 지금 이 짓 합니까? 응? 이래가지고 막상 이제 1년 남았는데 1년 돼서 문재인 저놈을 끌어내고 나라가 새롭게 되고 국가가 다시 바로 서게 되면 그때가 봐요 또 지가 했다고 다 떠들 겁니다. 목사들이 또 아 이거 내가 앞장섰다고, 내가 앞장섰다고 난릴 것입니다. 그때 가서 내가 가만 안 둡니다. 당신들 말이야. 응?
그리고 말하는 대화도 그래요. 아니, 지가 못하면 앞장서서 생명 대고 국가를 위해서 목숨 바치는 전광훈 목사나 여러 목사님들이 하는 일을 격려는 못할 망정 비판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꼭 하는 말이 그래요. 전광훈 목사 하는 일이 다 좋은데, 다 좋은데 그래 어쩌라는 얘기. 다 좋은데. 다 좋은데라고 뒤에 꼬리 붙는 말이 있어요. 다 좋기는 좋은데, 그 좋긴 좋은데 어쩌라는 얘기. 그래서 전광훈 목사가 이런 짓을 해서 안 돼. 그럼 어쩌라는 얘기. 당신이 한번 해봐, 여기 와서. 이 자리에 와서 한번 해보라고. 앞으로 그따위 소리 하는 놈들은 한국교회 목사에서 추방시킬 겁니다. 어디라고 감히 말이야. 못된 사상에 감염돼가지고 말이야. 응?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잘하고 못하고를 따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말들도 지금 할 시간이 없어요. 나라가 망했는데 국가가 해체되기 직전인데 지금 무슨 뭐 우리끼리 내부 상황 가지고 너가 오라 내가 오라 할 시간도 없어요. 없어. 지금 마지막 카운트다운에 지금 딱 돌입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들은 싸움이 끝난 뒤에 나중에 토론하고 논쟁해도 늦지 아니하므로 1200만 성도들이요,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머지않아 여러분들은 북한 같은 사회에서 살게 될 날이 머지않아 온다는 사실을 반드시 깨달으시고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볍게 듣지 마시고, 전광훈 목사 지금 맨날 거짓말하고 말이야, 뻥치고 말이야, 사람 겁주려고 한다. 겁줘요? 보세요. 내가 2년 전에부터 내가 경고한 말들이, 내가 한 말들이 안 된 게 있습니까? 그대로 다 진행됐지 않습니까? 이제 마지막 일도 동일합니다. 이제 마지막 일. 쟤들은 반드시 개헌할 것입니다. 무슨 개헌? 낮은 단계에 만개 개헌한다니까 두고 보라니까요. 어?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안심되는 일은, 문재인은 자기 임기 1년 동안에 모든 걸 끝장내려고 하고 밀고 나왔는데 한 발 후퇴했다는 말이 들립니다. 자기는 다음 사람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으로 끝을 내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뭐 임종석이가 나온다 이런 말들이 들리는데 누구 맘대로요? 누구 맘대로 임종석이가 대통령 합니까? 어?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쟤들은 다 확신하는 거예요. 국민들을 다 세뇌시켜놨고 국민들의 영혼을 자기들이 다 틀어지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여의도에서 국회 악법 만드는 거 보세요. 저게 법입니까? 저게 국회입니까? 저게. 저건 북한에 있는 저 인민공화국이 하는 짓하고 똑같은 짓을 하잖아요. 그래도 국민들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지금. 자기들 마음대로예요. 이제 뭐 공수처법 다 만들고 지들 원하는 것 전체 다 하고, 심지어 이제 유튜브 금지법을 지금 제안을 지금 했습니다. 유튜브 중에서 우파 유튜브가 방송하는 걸 금지하겠다.
야, 이 자식들아, 혼이 떴냐? 야, 이 개자식들아, 한번 해봐. 얼마든지 해봐. 그래가지고 또 이제 저 같은 사람 다시 잡아넣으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욕하는 것도 힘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욕도 이제 힘들어 못하고 이렇게 이제 뭐 욕하고 이런 시간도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1200만 기독교인들이요, 다 일어나야 됩니다. 다 일어나서 이번에 3.1절 끝장내야 됩니다. 3.1절 날은 반드시 문재인을 끌어내고 더 이상 문재인을 3.1절 이후로 그대로 둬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문재인을 끌어내고 그리고 국가를 새로 열어갈 수 있도록 전 기독교인들 1200만 국민들이 다 이 대국본 앱에 전체를 다 심으시고 대국본 앱을 핸드폰에 안 심은 사람들은 그거는 국가 반란자에 함께 참여한 자로 간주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살 자격이 없습니다. 왜 살아요? 대한민국이 왜 사냐 말이에요. 대한민국이. 여러분들이 만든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이? 그래서 전체 1200만 기독교인들은 제 말을 잘 들으시고 다 같이 일어나서 1919년 3월 1일 독립운동을 재현을 해서 우리나라 국가의 새로운 역사가 인류사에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저는 오늘 요만큼 말씀드리고 또 저와 함께 목숨 걸고 애국운동 해오신 또 우리 심하분 목사님을 잠시 모시겠습니다. 모셔서 기독교인들이야 다 일어나야 됩니다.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나오시겠습니다. 1200만 기독교인들이요, 앱 다 깔도록 우리 저 형님 목사님 책임지세요. 지금부터. 예.